아, 여보세요?
어, 알아. 어, 안녕. 어, 왔어, 왔어.
수호야, 들려.
어.
네, 수호 그리고 수호방 시청자분들에게 안녕하세요. 저는 스카니아 서버 283 95% 나이트워커를 키우고 있는 딘썽입니다. 방송인데 왜 이렇게 쪼렙이냐고요? 네, 긴 이야기가 있습니다. 4년 동안 애정을 쏘아부은 윈드브레이커를 그 당시 9만짜리를 접고 약 6개월 전에 나이트워커로 갈아타고 이제 윈브템을 다 팔아가지고 나이트워커에 이제 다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템 밸런스가 맞지 않고 그래서 수호한테도 좀 템 진단을 받아가지고 다음으로 좀 넘어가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와게 됐습니다.
그 누나 오늘 목표가 그 뭐라고 했지? 스펙이?
아, 자, 목표! 림보 잡아서 장갑 직접 뽑아서 직작해보기. 환산 약 10만. 한 달에 얼마 정도 투자할 수 있는지 약 100만 원 정도 플러스 알파 될 수 있어요. 플러스 알파.
1월에 방이야?
나 1월 해방이야.
자, 봅시다, 봅시다. 10만 목표다. 야, 갈 길이 좀 험해 보이는데? 누나 지금 10만을 찍겠다고 했는데 그 10만 찍는 데까지 시간이 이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아까 한 달에 뭐 100만 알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속도로 10만 찍으려면 누나 1년 걸려?
아, 나 근데 좀 천천히 하면 괜찮지 않을까? 이거 뭐 내가 선발대 당장 다음 뭐 보스를 잡는 게 아니라 1년 걸려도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천천히 하면.
그러면은 이게 약간 그런 식이겠다.
응, 응.
일단은 하드림보는 너무 먼 목표라고 생각해야 돼.
좀 적어놔야겠다. 그럼 노멀 림보는?
노멀 림보는 최대한 좀 갈 수는 있긴 한데 이게 또 문제가 이제 10만 목표가 보통 평균적으로 한 부위에 700억대가 들어, 평균적으로.
응.
근데 이제 노멀 림보는 400억대란 말이야.
700.
이게 이제 당장 하드림보는 가지 않지만 노멀 림보에서 익수스 솔플까지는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템을 좀 맞춰야 될 것 같아.
응.
이제 그렇게 맞출 수 있는 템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보통은 이제 에테 22성 상하이 모자기는 해. 1년 뒤에 10만이랑은 또 인플레이션 차이가 있어서 어?
아.
잠깐만, 나 10만 생각했는데 지금 사실상 9만 5천이었네?
아.
약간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7흑에서 힘을 뺄 거야.
음. 아!
7흑이 왜 세게 들어갔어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뭐, 그렇게 세진 않아.
오, 센데 이거는?
아, 뭐, 싸게 맞췄어.
어, 근데 말은 좀 한 1,000억 쓴 거 같은데?
1,000억까진 아니고, 한 700억 썼나? 그래.
어, 요거 지금 상의가 가격이 한 700억 정도 할 것 같아.
응. 아니, 이거 만들 때는 1,100억이 넘었었어.
어.
그래서 싸게 맞췄다고 되게 좋아했거든.
이게 1100억이 넘었다고?
근데, 22성 자체가 비쌌었어. 이거 진짜 초기에 맞췄거든, 내가.
아, 몇 달, 몇 달, 몇 년, 몇 달, 몇 년 전이야?
그치? 8개월 전이지.
8개월 전?
그때 이거 800억이었어. 뭐 1100억이야.
아니야. 1,000억 했어. 스카니아는 6월이래.
누나.
6개월 전이래.
아, 진짜 이거 기억 주작한다. 내가 템진다 하면서 시세 내가 다 꿰차고 있는데.
아니야, 나 진짜.
아, 진짜 시세 주작은 뭐야? 아, 시세 주작은 뭐야?
아니, 아니, 수호야, 들어봐.
내가 오래 쓴긴 했지만 오래 쓴 보람은 없지만 그래도 굳이 뭐 여기서 안 바꿔도 되잖아.
맞아, 나, 음, 보람이 없지.
이거 그냥 쭉 가는 거야, 하드림보까지.
그래, 난 그래서 좋아. 난 그래서 좋아.
그래.
모자가, 이게 진짜 힘들더라. 17에서 그냥 바로 터지길래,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면서 하다가 그냥 순식간에 돈이 다 빨려고 없어졌어.
그러니까 이게 직작을 할 거면 어느 정도 좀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해야 되는데, 누가 봐도 피할 수 있는데 굳이 싸워준 거야. 이거 오, 보조 뭔데? <laughs> 아니.
그 700억에서 800억 사이에 사왔거든? 에디만 된 거를.
어, 그래?
그래서 위에를 띄었어, 내가.
아, 에디만 된 거? 아니, 누나가 1년 뒤에 하드림보 갈 거면 솔직히 파는 게 낫기는 해. 그러니까 팔고 40, 35, 9 00보나 뭐 40, 뭐 30, 12, 뭐 00 럭 이런 거 있지.
어.
이거 끼면은 지금 누나 거 보조랑 차이가 별로 안 나.
응, 응.
지금 누나 보조는 웬만하면은 1000억 좀 못 받을 정도 가격이 나와.
갖다 팔아라. 어.
이거 한 500 차이야. 추후에 이제 보공 세트 효과 계속 들어오잖아 지금.
응. 어, 맞아.
약간 미래 생각도 해야 되고 헥사스탯도 보공 들어오고 미래 생각 좀 해주면 거의 진짜 500 차이라고 봐도 무방할 수가 있어. 그리고 쟤네 무게 어떻게 뜨냐에 따라서 또. 이게 왜냐면은 아마 1년 뒤면 9만대 얘기가 나왔잖아 지금 하드림보 같은 것도. 9만대면 사실 애공삼 보조가 필수는 아니야. 넘어가는 템인데 아마 누나 아케인 22로 낄 거야.
<laughs> 어, 어.
아케인 22.
아케인 21을 껴라.
에테는 안 돼. 에테는 너무 세죠.
응.
24, 27에 막 에픽 두 줄 이런 거 있지. 그러니까 금액대로 따지면 최소가가 220억이고 최대로 한 300억 정도로 볼 거야.
어. 어. 에테 가면 안 되는 거야?
에테 가면은 너무 세죠? 1년 걸린다며. 그럼 에테 풀 세트 언제 맞추게? 에테 하나에 1000억인데 언제 맞추게? 100만원 질러서 500억 나올까 말까인데, 아니 두 달에 에테 하나 맞춰가지고 지금 1년 걸려서 에테 맞추게?
아니,
그럼 뭐 1년 걸리면은 1000억에 맞추고 700억 돼 있겠다.
예, 좀 너덜거리는 아케인 사올게.
4월 안에 하드림보 가고 싶으면 에테 하면 될 것 같아.
아, 3개월, 아, 여름 안에? 어디서 빼지?
엠블 뭐야? 엠블 왜 이렇게 세? 또 뭐야 엠블.
예전에 회장님이 그냥 돌려봐라 했는데 처음으로 그냥 33%가 뜨더라, 윗잠이.
근데 칠흑도 또 이거 지금 또 칠흑도 좀 세게 이거 지금 뭐 근데 가외도 왜 이러지? 이거 뭐 어떻게 산 거야 이거는?
싸게 주셨어.
아 그래? 시청자분 거 샀어? 적당하네. 추업도 그냥 쓸만하네. 아 나 이것도 뭐야 이거 또 닌자는 왜 밖에 있어? 이거 팡이 형 거야 이거?
팡이님이 싸게 주셨어.
와 진짜 그냥 바가바가네 다 그냥. 잘 사도 가외별 감가가 크다니까?
예.
그래서 스펙에 맞는 템을 사야 돼. 잘 사도 100억씩 최소 깎여. 아 몽벨도 들어갔네 또.
이거 또 시청자분이 싸게 주셨어.
아니 지금 내가 봤을 땐 싸게 주셨어가 일부러 약간 혼 안 날라고 구라치는 것 같은데 얼마에 샀어?
아니, 유튜브에 다 있어. 아, 유튜브에 다 있어.
아니 눈 거공도 좀 세네.
응. 이것도 싸게 주셨어.
<laughs> 아니 맨날 다 싸게 사면 뭐야 이건. 뭐야 날먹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최근에 샀어. 최근에 얼마 주고 샀지? 650억, 650억.
650? 아니 맨날 저기 뭐 시청자 삥 뜯어 뭐야 이거?
아니, 수호야, 네가 말한 가격으로 내가 그 쪽지본에서 수호 좀 팔았어. 수호가 650이면 된다.
뭔 650이야 이게?
<laughs> 아니, 수호야, 네가 650이라며 그때.
언제?
카톡에 있어.
그래? 내가 왜 그런 말을 하지? 잠깐만, 이거 뭐 좀 템 잘못 봤나 본데 내가?
아, 730이네. 아, 여기 있다. 730으로 검색해봐.
그래, 730.
집에 샀다. 아, 그래. 아,
730 그래.
730. 아, 깜짝 놀래라.
요치르게 이제 22테 풀셋을 끼면 누나 상하이처럼 진짜 주테르렐로만 써도 나머지 템 좀 더 봐야겠지만 이거 사실 거의 한 10만 3천이야.
응.
아니 이게 왜냐면 템을 이렇게 급격하게 맞추면은 보스를 갑자기 많이 가야 되거든.
응, 응. 아니, 나 막, 아니, 근데 수호야, 너무, 너무 나 그, 많이 spec up 할 거라 생각하는데, 나 진짜 천천히 할 거야, 나는.
<laughs> 아니 천천히가 안 된다니까. 아니 지금 에테 풀셋 하면은 하드림보 스펙이라니까? 해방하고 익스 특훈부터 좀 하고 하드림보 한 방에 하드림보 갈 생각하지 말고 노말림보도 한 3, 4주는 깨놔봐 좀.
응, 응. 아, 연습할게! 연습할게, 어떡해. 잠깐만, 수호야. 연습할게라는 대답을 듣고 싶은 거야? 아니면 10만 5천 찍을게라는 말을 듣고 싶은 거야?
아니 그냥 해야지. 지금 바로 오늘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해야 돼.
어,
진짜.
알았어, 알았어. 응.
노예방으로 지금 익수 2인격 이런 거라도 지금 어떻게 일주라도 깨봐야 돼.
응. 에트 나중에 맞출게.
오케이, 들어가 볼게.
안녕, 안녕.
오케이.